오늘 일요일이라 혈레이드 하는 중인데, 와, 저번 주에도 안타 잡고서 악지 나왔는데 악마왕의 지팡이. 이번 주에는 오리 하루콘의 단검 오 단이 나왔네. 와, 저번 주 이번 주 영웅템이 하나씩 꼭 나오네. 이제 전설 장비가 나올 땐가? 아, 이렇게 나오면 다음 주 기대되네. 좋았어. 다음 주엔 전비 나와라. 이러면 혈레이드 할 맛이 나지. 오 단 낙찰자 뽑기 위해서 일단 참여자가 네 명. 마지막에다 놓자. 오 단 당첨. 꽝, 꽝, 꽝. 사다리 시작! 쌍둥이형 꽝. 스파토이님 꽝. 경비병 대장님 꽝. 오! 내가 됐네. 이런. 나이스. 내가 하고 내가 당첨됐네. 좋아. 내가 먹었다. 이천 다이아. 혈가 이천 다이아. 좋아. 곽각캐리 군주에다 껴줘야 되겠다. 칠까지 띄워서 군주 캐리 무기로 껴야지. 마검보다는 단검이지. 근데 단검 군주 끼겠지? 오 단 혈맹 경매 축하합니다. 경매에 낙찰되어 아래 아이템을 획득하였습니다. 좋아. 칠 강 바로 가자. 일단 군주가 끼나 보자. 군주 역시 끼는군. 오 강 그리고 축대이.
한 방에 떠라. 나이스. 한 방에 떴어. 러시는 못하겠고. 군주 끼워주자. 좋아. 이번 주 혈레이드 게이드.